오, 김류빈 선수 이술리치. 그 사이에 필리스 선수가 템파이? 민다면은 이거 사망각대기가 되기는 하거든요. 어, 밀었어요. 오통 밀었습니다. 일단 오삭 버리면서 갔고 동도 안전한 거를 확인을 했... 어? 이거를 울어요? 이러면은 다시 밀겠다? 다시 템파이를 잡겠다? 아, 이러면 템파이 됐어요. 우와, 이게 템파이가 잡힙니다. 우와, 이거를 삼만으로! 우와, 이게 말이 되나요? 두 명의 템파이를 피하면서 정말 완벽하게 찌르고 들어갔습니다. 마그너스 선수. 그래서 삼만. 자, 그리고 일단은 네, 백소 선수에게 완전히 길이 트였어요.
네, 이거는 네.
혼일색까지 밟아나갑니다. 하네만 카스, 하네만 코스
오, 네네네네네네네네. <laughs> 이거죠, 이거죠.
육구만.
아, 이거 고민이 되네요.
오, 이거 설마 또이또이로 가나요? 이거 또이또이까지 하면은 바로 이만 사천으로 가는데요. 직행으로 갑니다. 이 러시안 룰렛에 당할 선수는 누가 될지?
이거 북 어디 있나요, 북?
아, 곰선수 쪽에서 나옵니다.
이거 큰일 났는데. 어. 네, 그렇죠. 이거 아무래도 북은 직관적으로 위험하다 생각이 드는데 이거 어, 이거 콤 선수 이거 리치 거나요?
오,
리치 걸 것 같은. 어, 다마인가요?
오, 다마텐. 자, 그러면 이삭이 여기서 나왔고요.
어, 이거, 이거 다 말아서 나온 거래요, 이거는.
와, 자, 다섯 판 팔천 점 가지고 가면서 삼분의 일 정도 해결했어요. 자, 결국에는 육삭이 중요한 포인트인데 여기서 템파이를 또 잡았고요. 또 다마텐이에요. 어?
말씀하시면 됩니다. 아, 이거 나오네요.
아, 육삭이 또 한 번 나왔습니다. 콤 선수가 오히려 두 번의 연속 화료로 삼 위까지 올라왔고 만 칠천 점 맞습니다. 그리고 콤 선수도 딱 여기서 간장이 꽂혀지면서 핑우 붙었어요. 일단 일반은 아니었는데 어, 일반에 들어왔어요. 콤 선수. 우와, 뒷돌아 세 개 붙었어요. 자, 이러면은 갑자기 하네만 화료가 콤 선수에서 터집니다. 이만 삼백 점 얻어가면서 이제는 일 위가 더 이상 백소 선수가 아니에요. 천 점이었던 콤 선수.
네, 이거 큰일 났네요. 콩 받겠죠? 네.
네, 진짜 극히 드물기 때문에. 어, 저거만이요. 야, 이게 이렇게 들어온다고요. 와, 루돈 선수가 이거를 마지막 저거만으로 돌아왔어요. 삼만, 자, 우와, 이페코까지.
와.
일단 리치. 자, 이거 무조건 하네만이고요. 아, 밀었어요. 어, 뒷돌아까지 붙었어요.
어, 이거 대박.
이게 말이 되나요? 단숨에 백만 점수 이만 사천 점 가져가면서 루돈 선수 이제는 동해국부터 육만 이천 점이에요. 필리스 선수 이거 또 미는 걸 강요받으면은 이거 팔구삭 또 나올 수 있는데요.
쪽을 버리고, 아, 이거는 어쩔 수 없죠.
아, 아, 백소 선수 쪽에서 걸렸어요.
네. <laughs> 어쩔 수가 없네요, 이거는.
지금 동해국부터 만천, 와.
아, 이러면 육삭 대기 리치.
우와, 치토이로. 자, 이거 육삭 버리면서 구삭 리치도 가능해요. 와, 다마테타요.
아,
<laughs> 아, 구삭이 여기서 나왔어요.
네, 안전패가 없었어요. 네.
만 이천 점 가지고 가면서 루돈 선수 이제는 이제는 이번 대회 최고점을 찍어요. 팔만 칠천사백 점. 팔 통이랑 칠 통을 후로하지 않으면은 쉽지 않거든요. 오, 일단 템파이. 자, 필리스 선수 오팔삭, 육삭이나 칠삭이 하나가 더 들어오면서 사암각까지 완성이 되면은 아예 그쪽으로 치고 나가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죠. 오, 칠삭 들어왔어요. 자, 사만 칠삭 사암각 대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우와, 들어왔어요. 필리스 선수 이번 대회 세 번째 역만 만들어냅니다. 플레이오프에서도 역만을 만들어내는 필리스 선수 삼각으로 삼만 이천 점 가져갑니다.
役満。